포스코케미칼 양극재 삼성 SDI SK온 실패. 주가가 급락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시연 전략팀장입니다. 금일 함께 살펴볼 종목은 포스코케미칼입니다. 자, 포스코케미칼 현재 마이너스 3% 정도. 자, 차트가 좀 되게 좋다는 느낌이 들었던 때가 최근에 있었는데, 또 차트를 너무 좋아 보여도 이렇게 좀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너무 좋아 보이는 건 또 한번 팔 수도 있는 그런, 자, 우리 모두가 차트가 좋아 보이면 결국은 또 페이크가 있을 수 있는 건데, 자, 우리가 이렇게 올릴 때나 내릴 때나 흔들리지 말아야 할 이유를 알고 있다면 우리는 여기서 좋은 단가를 관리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 그때 익절해도 늦지가 않은 거죠. <clears throat> 자, 주식이 그래요. 내려가면 불안한 게 사실이고 올라가면 좋은 게 사실인데, 여기에 내려갔을 때 더 사고 올라갔을 때 팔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말은 쉽지만 그게 쉬울까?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힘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닌가요? 원래 주식이 말은 쉬워요. 말은 실제로 그 손가락이 나가고 실제로 수익을 거두는 게 당연히 어렵습니다. 자, 주식은 원래 어려운 거예요. 누구나 어렵고, 저희같이 방송하는 사람들도 매매 잘하는 사람 얼마나 있을까요? 솔직히 몰라요. 잘 없어요. 저 애널리스트 쪽에 있어도 실제로 그 사람들이 수익을 정말 잘 내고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면 또 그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명확한 것은 회사를 명확히 알고 좋은 회사임을 믿고 투자하는 사람한테는 어떻게 보면 수익 내는 게 쉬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좋은 회사가 내려가면 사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회사라 할지라도 올라가면 파는 겁니다. 아니면 이 구간도 견뎌요. 계속 움직일 텐데. 그러다가 미친 듯이 올라가는 때까지 기다리는 이런 매매도 있어요. 자, 오늘 포스코케미칼 무슨 이슈가 나와서 이렇게 위아래로 꼬리들이 많이 달렸을지 보니까 이게 아니에요. 뭐였냐면 <clears throat> 요겁니다. 양극재 품질 인증 통과 실패, 주가가 급락됐다. 전화위복 될까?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여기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 포스코케미칼이 삼성 SDI와 SK온의 양극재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는 보도가 있었다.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요 정도 나와 있어요, 기사에는. 자, 그런데 또 다른 기사를 찾아보니까 뭐 이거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기사에 대해서 양쪽 꼬리가 달렸는데 어떻게 이 이슈를 파악해야 될까? 자, 삼성 SDI와 SK온, 뭐 온은 뭐예요? 이노베이션. 이쪽에 품질 인증이 실패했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를 이 회사를 아는 사람들은 그냥 뭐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저는 오히려 좋은 구간이 다시 왔다고 생각하고 개미를 한 번 더 터는 구간이라고 생각해요. 왜? 악재처럼 뉴스가 나왔으나 전혀 악재가 아니니까요. 양극재라 함은 지금 에코프로비엠이나 L&F가 워낙 잘해요. 하지만 포스코케미칼이 그렇게 못하는 것도 아닌데, 일단은 에코프로비엠이 일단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큰 입지가 있는 회사예요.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계속 올해까지도 이 세계 2위를 계속 굳건히 지켰던 양극재 업체가 바로 에코프로비엠이고, L&F는 확실하게 치고 올라오면서 갑작스러운 매출 파일을 계속 따내면서 이제 성장을 했던 회사고, 이렇게 지금 왔는데 포스코케미칼이라고 해서 양극재를 못하는 회사가 전혀 아니다라는 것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이미 LG 에너지 솔루션에 양극재를 납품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는 품질 인증이라는 게 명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기술력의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 만드는 배터리랑 여기서 만드는 양극재의 품질이 조금 균일하지 못하다. 그렇게 좀 해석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거를 맞춰가면 돼요. 그러면 다음에 나올 공시는 이 품질 인증 획득에 성공했다. 이렇게도 나올 수 있고, 악재는 이미 발생했고 그 악재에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런 가격까지 줬는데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제가 이제 점심을 먹고 왔어요. 점심을 먹고 왔는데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니까 이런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견딜 수도 있어야 되고, 우리가 이 기사를 딱 느꼈을 때는 아니 그럼 양극재 실패한 거야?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는 점만 확실히 알고 있으면 자, 괜찮다, 가져가 보자. 에코프로비엠이나 L&F 그렇게 1차 상승 이렇게 나오고도 다른 애들 이렇게 하다가 큰 상승 나왔는데 아직 포스코케미칼 안 갔지 않나. 분명히 가야 될 텐데 이 구간을 한번 뚫 때 매물이 참 많구나. 한번 접어준 게 아닐까? 저 악재 기사도 여러 군데에서 동시에 뜬 게 아니라 금강일보 쪽에서만 하나 나왔기 때문에 돈 받고 기사 썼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어요. 한번 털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는 이제 기자분들한테 좀 신뢰가 될 수 있지만 그런 기사들이 워낙 많으니까 우리가 이제 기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필요하고 내가 이 회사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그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여기 이제 기사도 있었지만 여기 보시면 양극재, 음극재 2025년 세계 톱에 도전한다 그래가지고 쭉 보시면 캐파가 지금 이렇게 지금 되고 있어요.
2020년 4만 톤, 뭐 12만 톤, 40만 톤 이렇게. 근데 이게 이렇게 넘어가려면 결국은 증설이 필요한 거고 새로운 배터리 업체들과의 계약이 계속 나와야 되는 거죠. 음극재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크게 성장하는, 자, 이 성장성을 이미 한 2030년까지 내다보고 있는데 지금 뭐 조금 눌리든 어쨌든 이런 종목이야말로 진짜 진정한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종목, 그리고 악재가 나왔을 때 오히려 담아줘야 되는 종목이 아닐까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서 포스코케미칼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네이버에 투자연구소를 치시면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홈페이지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마다 매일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이렇게 해주시고 계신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저도 해봐서 알지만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마다 이렇게 하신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면 아침에 어떤 상황이 일어나는지 전 세계 증시도 한번 짚어드리고 있고요. 어떤 예를 들어서 뭐 악재가 있든 호재가 있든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빠르게 캐치해서 이렇게 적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와서 이런 추천주나 시황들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쭉 이렇게 보시면 끝까지 장이 끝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장을 선별하시면서 이렇게 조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정말 테마주 검색기 제가 이제 좀 늦게 봤는데 테마주 검색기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안드로이드 버전이나 아이폰 버전, 윈도우 PC 버전 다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투자를 하실 때 옆에 켜두시면 시장이 돌아가는 모습을 한눈에 보실 수 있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시장의 모든 테마를 한눈에 보실 수 있고 급등하는 테마주를 보고 단타도 할 수 있지만 이 시장이 흘러가는 부분을 더 여러분들이 잘 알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테마주 검색기 한 번쯤 여러분들 꼭 써보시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